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 신지수입니다. 겨울철 대표 과일로 귤을 빼놓을 수 없죠. 기온이 낮은 겨울이라도 잘못 보관하면 귤이 쉽게 무르거나 세균에 오염될 수 있는데요. 오늘은 귤 보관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장기간 귤을 보관할 때는 상자나 봉투에 한꺼번에 담지 말아야 하는데요. 귤끼리 부딪혀 수분이 발생하고 이 때문에 쉽게 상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서늘한 실온에 귤이 서로 붙지 않도록 종이나 신문지를 사이사이에 겹쳐두면 좋습니다. 시원하게 먹으려고 냉장 보관하는 것도 피해야 하는데요. 귤을 공기가 통하지 않는 냉장고에 보관하면 신맛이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최적의 저장 온도는 삼 도에서 칠 도, 습도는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를 유지하면 됩니다. 만약 보관 중인 귤에 곰팡이가 피었다면 바로 버려야 합니다. 귤에 핀 곰팡이는 두드러기나 발진 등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눈에 보이는 일부분에 피었더라도 무른 과일은 깊숙이 곰팡이가 침투해 있을 가능성이 있어서 통째로 버리는 게 좋습니다. 쌀쌀한 겨울 새콤달콤한 귤 많이들 찾으실 텐데요. 보통 한 번에 대량 구매하는 경우가 많은데 올바른 보관법으로 버리는 것 없이 맛있게 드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